저희 저기요?
여기가 단역, 단역이래.
마을 지나서
단양인가 여기가?
응.
저기 단양 시내인가?
아니야. 어, 그런가 보다. 단양 읍이, 읍이더라고. 시가 아니라.
의문 저 정도 되겠다. 시가 아니고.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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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다 옆집에 누구 사는지 다 알겠는데.
응.
모노레일 타는 건 저긴데 저까지 걸어가야 돼.
어? 숟가락 몇 개인지. 어? 누가, 누구, 누구인지.
두 번 하면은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돈도
굉장히 안
저 차라리 여기서 저거 타는 게 나아.
음.
버스는 일로 여기 저기가 주차장이거든.
여기 뭐 딱인데.
근데 차 몇 대 없잖아.
일부러 그냥 버스 태우려고.
수익사업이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 주차장을 개방해놓고 차들 올라오라 그러면 이게 되겠느냐고.
미어 터져.
그렇죠. 길이 다 막히지.
응.
사람들이 자리 없으면 옆 갓길로 다 대고.
그러다, 응.
산 몇 개 좀 깎으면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주차장 한정돼 있으니까 밑에다 주차장을 만들고 셔틀을 해주는 건 좋은데 요금이 삼천 원이라는 건 올라올 때 버스 한 번 탔으면 천오백 원 타고 내려가면 또 천오백 원.
응, 응. 응. 응.
그, 그래서 삼천 원인 것 같아.
응, 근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딴 거를 이용해서 내려간다고 치면 그래야 되는 게 맞잖아.
응. 아, 그럼 천오백 원 환불해줘야 돼. 응.
아니면 이거 탈 때 천오백 원을 깎아주든가.
응, 응, 응. 깎아주는 거 아니야?
안 깎아주는 것 같은데?
응.
그래, 주의가 어때?
저는 버스 안 타고 걸어 올라왔는데 그러면 <laughs>
응.
깎아주는 거라면.
그러니까 여기는 아는 사람들만 저기 올라와서 차 대는 거야.
응, 응,
아, 이 근처에 친척이 산다고.
한 번 정도, 아니, 한 번 정도 왔던 사람들은 아니까 저기다 갖다 차를 대는 거야.
아.
내려갈 땐 절로 내려간단 말이야.
응.
삥 돌아가는 거야, 삥 돌아가는 거.
너무 작게 해서 그래.
뭐야, 저
잘 보이게? 편히 말 잘 들어야지 아이스크림 사주지. 빨리 와. 여기 단양 카페. 안 올래?
어.
그래, 요, 요스, 요스 나오면 이렇게 돼. 그냥 유찬도 나오게 둘이씩만 해, 요 차라. 요 차가 저.
아, 알았어.
어, 쑤셨어요.
죄송합니다.
저기 안 가면 되잖아. 줄 서, 다 줄 서 계시는데 뭐 굳이 가?
어, 줄 서 갖고 가야 돼.
그니까 뭐 이렇게 줄을 서? 응? 우리로 가면 무너지나? 무너질 것 같으면 만들지 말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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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 아니, view가 별로야, 생각보다.
저까지 가야지.
어,
근데 view는 여기가 제일 낫지. 저쪽 동네.
음,
요 산 넘어가 이제 단양 구경시장 있는 데니까.
어.
아니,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view가 틀려. 음. 나 이런 view가 아니라 좀 이렇게 좀, 어? 강 이렇게 해갖고 쫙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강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강 이렇게 해갖고.
그 강. 그러니까 그게 여기 저 끝에 가야지 된다니까.
예. 아니, 이렇게 강이 싹 돌아갖고 저번에 영월 갔듯이 그런 식인 줄 알았어.
아,
이런 거는 나쁘진 않은데.
여기 저게 잔, 잔도길.
저거잖아, 저거, 저거. 그죠?
어, 그게 여기가 입구.
예.
저,
아, 우리가 저기, 그, 저, 저기서 본 거구나. 들어가는 거를.
음, 저기서부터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되고. 어, 기차 지나간다.
예.
아까 우리 버스 탄 데 있잖아.
음.
아까 거기 그 사람 서 있던 데 거기 거기서부터 시작해도 되고.
아, 어, 어, 아, 거기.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강변로 쭉 이어져서 강변로인데 이게 이제 단양 시장까지 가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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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우리 위치가, 아니, 우리 저 숙소 위치가 저기 어디 같은데?
아니야, 이거 넘어가야 돼. 산 넘어가야 돼.
아, 넘어가야 돼?
이 산 넘어가면 동네가 또 하나 있어.
예. 예. 근데 우리도 앞에 강이 있는데?
이, 이 길이, 어, 이 길이 이어, 어, 이어져 있는 거야.
아, 똑같이? 요, 아, 요렇게 돼, 연결돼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자전, 여기 기차 지나가는 거 보기 참 힘든데 봤네. 사람들 많이 간다.
아니, 그러니까.
근데 잔도길이 그냥, 어, 그 우리 뭐지 무슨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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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그거 그걸로 쭉 깔아놓다가 어느 중간에 하나 요걸로 돼 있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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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음.
그게 다야. 그냥 강변길 옆길 가는 거야.
일로 와. 음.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왜, 왜 서 있는 거야?
갑시다. 사진 찍으려고.
아니 사진을 찍는 건 찍는 건데 뭐 이렇게 한 사람씩 들어가서 찍고 우르르 들어가서 찍으면 되지.
아이, 가자.
우르르 들어가면은
내려가자.
아, 요, 요, 저 끝에 가서.
깨질까봐 그런 거야. 아니, 그 줄이랑 이 줄이랑 다른 줄.
아니 아니 저 끝에 가서 봐야지. 아, 여기서 요것도 보면 되지.
어.
여기가 저기가 단양역이니까. 단양역.
응, 응, 응.
근데 여기 단양역 이 기차 지나가는 거
아니, 단양역이 여기면은 위치상으로 우리 숙소가 저긴데?
뭔 소리야?
아, 예. 응?
뭔 소리야?
아니.
이게 단양역인데.
어, 어. 봐봐. 응, 여기잖아. 아, 돌아갖고 저 뒤쪽에 있구나.
어, 왜 여기 산 너머라니까.
아, 아, 저기구나. 아, 아,
이게 이걸로 보면 되게 가까워 보이지. 근데 알고 봐도 가까워. 한 십 분 거리밖에 안 되는 거니까.
아, 아.
저기 저기 부표, 여기 부표가 제트스키 타는 데야.
음. 아, 예,
저기 부표하고. 근데 이것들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갔다가 돌아서 이렇게 내려와서 저쪽으로도 가고 저쪽에서 와서 이렇게도 갔다가 저기서 돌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 예, 예. 아, 야, 저거 진짜 경치는 기가 막히겠다, 저기서 타면.
어, 파라글라이딩.
어?
근데 아까 이쪽은 그냥 저기가 하나 있고 아까 봤던 저쪽에 또 하나 있는 거야.
활공장이 저긴가 봐. 어. 예.
두 군데. 그러니까 우리 그 배 탄 데 있잖아.
예, 예.
그건 저쪽이니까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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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잖아.
어. 저기도 있네, 저기.
어, 그러니까 고기 한 무리, 여기 한 무리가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저기 한 무리는 저 위에 저기 퍼렇게 거기서 뜨는 것 같아.
예. 어.
그 높이로 따지면 여기가 더 높은 것 같은데 여기는 저 위에서 뜨니까.
어, 그런 것 같아. 예.
근데 여기는 이렇게 떠갖고 한 바퀴 돌아서 그 우리 방, 어, 우리 민박 그 앞에 내리는 거니까
그, 우리 그 회사, 어, 저기 숙소 근처. 어.
이, 이게 시간, 음.
저기가 거기 같아. 그 아까 그 카페산인가 그, 그,
아, 저기가 아니고 그 여기면은 근데 여기서는 여기 시간이 있더라고.
예.
뭐 이십 분짜리인가 뭐 삼십 분짜리인가 이렇게 정해져 있더라고.
아, 맞아. 시간, 시간 있더라고. 예, 예, 일반은 뭐, 뭐 몇 분.
어.
그리고 뭐 돈 좀 더 내면은 좀, 어? 뭐 익스트림도 있고.
뭐 그런 거. 그러니까 그 시간대가 얼만큼 더 도느냐 같아.